안녕하세요. 동탄까치 부동산입니다. 경기도 화성시 방교동에 조성된 동탄 일반산업단지는 수백 개의 기업체 일만 명 이상의 임직원이 근무하고 있으며 방아다리 마을에는 카페나 식당 위주의 동탄산단 먹자골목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일천여 가구 상가주택에는 기업체나 동탄 이신도시 현장 근무자 숙소로 많이 이용되고 있으며 일찍부터 맛집이 많아 유동인구가 많은 편입니다. 동탄 방교동 상가주택단지 메인 도로변 사거리 코너 자리 커피숍 양도물이 나와 소개합니다. 동탄 산단 먹자골목이 형성된 이 차선 도로변이라 차를 세우고 커피를 픽업할 수 있으며 토스트 등 간식도 겸해 커피를 마실 수 있는 카페입니다. 동탄 방아다리 마을 도로변 커피숍 카페 양도물을 살펴보면 내부 인테리어 잘 되어 있고 전용 면적은 열여섯 평이며 너른 공원 조망이 잘 나와 편안하게 커피를 마실 수 있고 외부에 테라스도 있어 이용할 수 있습니다. 동탄 산단 먹자골목 사거리 코너 자리 커피숍 임대료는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 백칠십만 원이며 시설 권리금은 저렴하게 협의할 수 있으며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립니다. 카페 양도물 관련 사진 영상과 사진으로 구해보시고 동탄에서 카페나 식당 자리 찾으시면 연락주세요. 좋은 곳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감사합니다.